오소서 성령님, 교황님께서 많이 편찮으신데요. 교황님의 쾌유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시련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느냐며 하느님께 따지기도 하고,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 하고 반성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닥친 시련이 나의 잘못과 상관이 있을 때도 있지만 모든 시련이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막상 시련을 마주하면 그것을 죄에 대한 벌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느냐며 하느님께 여쭙기도 하고 감히 따지기도 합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우리가 겪는 고난이 우리의 잘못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 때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제일 독서인 집회서는 주님을 섬기러 나갈 때 너 자신을 시련에 대비시켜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기원전 이 세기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유다인들에게 자행한 대대적인 박해 직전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상 숭배를 강요하며 이를 거부하는 유다인들을 학살하였습니다. 그의 만행은 마카베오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박해 직전의 상황에서 집회서는 세 가지 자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내와 믿음과 희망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그분의 자비를 기다려라. 이것이 인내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그분을 믿어라. 이것이 믿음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좋은 것들과 영원한 즐거움과 자비를 바라라. 이것이 희망입니다. 시련 중에 있을 때 항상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두 번째로 예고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넘겨져라는 단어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게 되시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인 유다 이스카리옷에 의해 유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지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이방인인 빌라도에게 넘겨주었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라고 넘겨주었습니다. 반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예고 직후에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논쟁을 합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지만 복음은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시고 있으면서도 교회 안에서조차 누구의 영향력이 더 큰가 하는 세속적인 셈법과 계산이 오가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을 인내로 타이르시며 교육하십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신 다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언어는 아람어인데요. 아람어로 종과 어린이는 탈리아라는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고 어린이로 처신하라 하시며 누가 더 큰 사람인지가 아니라 누가 가장 작은 사람인지를, 또 내가 가장 작은 사람이 되고 있는지를 살피라고 하십니다. 어떤 학자들은 초대교회에 그리스도교가 급속도로 확산된 이유 중 하나가 이 새로운 윤리 때문이었다고 해석합니다. 더 강하고 힘 있는 것을 추구하던 고대 사회에서 겸손과 온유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나 고귀하고 숭고하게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꼴찌가 되고 가장 낮은 자가 됨으로써 진정 당신이 보낸 사람이 되고 그럼으로써 아버지께서 보내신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에게서 동족에게로, 이방인에게로, 십자가 죽음에로 넘겨지시면서 가장 비천하고 낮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는 오늘 알렐루야의 말씀을 인내와 믿음과 희망으로 되새겨야겠습니다. 저의 사제서품 성구이기도 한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어떠한 것도 자랑하지 않으리라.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게서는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세상에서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노라.